잃어본 사람은 소중함을 압니다. 오늘 말씀은 위로하라는 외침으로 시작합니다. 바벨론 포로로 가 있는 백성들에게 전하는 위로. 이 사람들은 나라를 잃어보았길래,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자유를 잃어보았길래, 그 서름을 혹독하게 겪었기 때문에 위로가 간절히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바벨론 포로 살이가 끝났다, 이제는 고향에 돌아갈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데, 그 바로 앞에 삼십구 장에는요 히스기야 왕 때가 나옵니다. 포로되기 백 년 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포로 생활까지 합치면 한 이백 년 가까운 시기의 이 갭이 차이가 있는 삼십구 장에서 사십 장으로 한 장 넘어갈 때 이백 년이 훅 지나가는 아주 독특한 성경 배열입니다. 히스기야 당시는 아시리아가 세계적인 제국이었고 북왕국은 이미 그 칼날에 무너졌습니다. 한쪽에서 바벨론이 신흥제국으로 막 일어나던 때입니다. 유대인들은 앗수르를 너무 두려워했기 때문에 이 아시리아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뭐든지 좋아 보여요. 그런 말 있잖아요. 적의 적은 우리 편이다. 적의 적은 우리 편이다. 그래서 바벨론이 강성해지는 것을 보고 박수를 보냈고, 바벨론 사절이 예루살렘에 찾아왔을 때에 가까워지고 싶었습니다. 오라 그래가지고요 보여줬습니다. 왕의 모든 부와 모든 기밀까지 다 보여주었습니다. 와우, 굉장하시네요. 참 좋습니다. 당시에는 칭찬인 줄 알았고 친선의 의미라 생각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말 있잖아요. 견물생심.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마음속에 저거 내가 갖고 싶다는 욕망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 이 유다가 당장은 아니지만 그 히스기야 자손대에 가서 왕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백성들이 사슬에 묶여 끌려가고 어떤 왕은 눈이 뽑히고 감옥에 갇히는 아주 비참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히스기야는 훌륭한 왕이었지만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도 기울어져 가는 나라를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성경을 보면 이 긴 역사에서 히스기야 왕보다 훨씬 더 중요한 사람은요, 이사야라는 선지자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발표된 어, 그 직전에 발굴된 유물입니다. 예루살렘 성 남쪽에서 주전 팔 세기의 인장 서른네 개가 발견되었는데 그 중에 상당수가 왕실의 것이었고 그 안에 히스기야의 인장도 있고 이사야의 인장도 있습니다. 이게 중간줄에 이사야라 써놓고 그 밑에 나비, 선지자라고 써있는 아주 놀라운 유물입니다. 이 이사야의 영향력은 오늘까지 미치잖아요. 여러분, 사람들이 역사를 단기적으로 보면요, 왕이 정치하는 사람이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왕이 모든 것을 다 하는 것 같지만, 세상을 바꿀 힘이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한국도 대통령 선거한다고, 물론 대통령 선거는 나라의 중요한 행사예요. 그러나 너무들 거기에 마음이 뺏기면 여러분, 나라가 오히려 갈 길을 잃습니다. 대통령이 나라를 다 바꾸는 거 아니에요. 지난 주일에 마틴 루터 킹 목사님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연설 말했잖아요. 우리가 그때 대통령이 누군지 모릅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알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히스기야 왕도 중요한 인물임에 틀림없지만 긴 역사의 관점에서 보면 이사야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레미야 마찬가지입니다. 시골에 있는 한 선지자, 누구도 그 말에 기울을, 귀를 기울이지 않았지만 지금 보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요, 그때 거쳐갔던 수많은 왕들보다 예레미야 한 사람이 나라에 영향을 끼친 게 훨씬 더 중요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여러분, 정치도 중요하고 경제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인간은 정신을 일깨우고 백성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나라에는 훨씬 더 소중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히스기야는 없어도 이사야는 있는 거예요. 이사야는 있는 거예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마음에 닿도록 말하라 했는데 이 말은 해방의 의미를 백성들이 마음으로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해방될까? 그게 굉장히 큰일 같지만요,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해방하는 일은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쉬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마음 먹으시면 하룻밤에 바벨론 같은 나라는 무너집니다. 이러면 아이들이 성냥으로 뭐 이렇게 성을 쌓잖아요. 손가락 하나만 무너지잖아요. 하나님이 이 마음을 작정하시면 어떤 제국도 그것보다 더 쉽게 무너지는 줄 믿습니다. 쉬운 일이에요. 정치적 해방 쉬운 일이에요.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 백성다운 사람으로 세우는 일은 하나님 편에서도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열심이 필요한 거예요. 여호와의 열심이.
여러분, 이 나라 정치를 세우고 경제를 살리려고 하나님이 열심히 필요한 게 아닙니다. 사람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을 해방하는 것보다 그 해방의 참 의미를 마음에 닿도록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삼십구 장에 나왔던 사건, 이 히스기야 때 이 사건, 그리고 적어도 이백 년 전 가까운 시간이 휙 지나서 갑자기 난데없이 위로하라, 위로하라. 이거는 정말 아주 의아한 놀라운 배열입니다. 놀라운 배열입니다. 왜 그랬을까? 여러분, 이사야는요, 여러 면에서 놀라운 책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시편과 이사야가 가장 많이 인용됐습니다. 이사야서에 인용된 예언, 이사야서에서 성취된 예언만 쭉 모아도요, 임마누엘부터 시작해서 쭉 모아보면요, 신약의 모든 스토리가 다 이어집니다. 어, 정말 놀라운 성경입니다. 재밌는 것은 성경 전체가 몇 권이죠? 육십육 권인데 이사야도 육십육 장이에요. 그렇죠. 성경이 구약이 삼십구, 신약이 이십칠, 그죠? 삼십구, 이십칠 이렇게 외우시잖아요. 이사야서도 정말 재밌게 일 부 심판 삼십구 권, 이 부 위로 이십칠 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놀랍죠? <laughs> 그렇다고 여기 너무 꽂혀서 뭐 대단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다 보면, 이런 거 너무 좋아하면요, 이단되기 쉽습니다. <laughs> 그냥 재미로 알아두시죠. 재미로. 중요한 거는 삼십구 장과 사십 장 사이에 이백 년 가까운 시간이 이, 이 갭이 있고, 아무런 설명 없이 갑자기 내 백성을 위로하라, 벼락같이 해방이 선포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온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갑자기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역사에도 해방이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대부분의 백성들은 해방이 불가능하다 포기했습니다. 많은 지식인들이 일본의 지배가 최소한 백 년은 갈 거라고 보았습니다. 조선이 자랑하던 천재, 여러분 아시죠? 이광수, 천재 중에 천재라 그랬습니다. 그 사람이 친일했는데 나중에 물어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왜 친일했나? 어, 일, 일제가 영원히 갈 줄 알았던 거죠. 그러니까 친일하는 거죠. 그런데 해방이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참 기쁘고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었는가? 준비가 안 된 까닭에 우리 역사는 많은 피를 흘리고 엄청난 혼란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 기쁘고 감사한 일이죠. 얼마나 준비하고 결혼하시나요? 결혼식 말고 결혼 생활. 그리고 아빠 될 준비, 엄마 될 준비, 학부모 될 준비, 학생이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인 될 준비, 어른 될 준비.
그래서 요즘 그런 말 있잖아요. 어쩌다 어른. 어쩌다 보니까 어른이 됐어요. 어른이 될 자격이 있어서 된 게 아니고 장로 될 준비, 권사 될 준비, 안수집사 될 준비, 나아가 세상을 떠날 준비. 여러분, 세상을 떠나는 것이요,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삶이 그 순간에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새로운 단계들을 허락하실 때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맞을 것인가. 출발은 여기입니다. 육 절 칠 절 함께 읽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아멘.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아. 이거는 한국의 풀이 아니고요. 그 이스라엘 유다 광야에 가면 조금 이렇게 조그맣게 피어나는 풀입니다. 해가 뜨면 다 말라버려요. 몇 시간을 못 갑니다. 그 풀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아름다움은 원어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틀린 번역은 아니지만 어, 이, 이 헤세드라는 말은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예요. Beauty, faithfulness, loveliness 이런 식으로 번역하는 성경들이 많은데 이 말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신실한 사랑. 그게 헤세드인데 여러분, 인간에게 헤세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호세아 육 장 사 절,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헤세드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있기는 있어요. 헤세드가. 사랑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아침 안개 같다는 거예요. 사랑한다고 말해놓고 목숨 걸고 사랑하겠다 다짐해놓고도요, 변하는 게, 책임 못 지는 게 사람의 사랑입니다. 시편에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백삼 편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아멘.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의. 이거는요, 하나님이 혼자 갖는 성품이 아니고요, 관계에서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관계적 자질입니다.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그의 인자하심은, 헤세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이 대상이 있는 거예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른다. 그래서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의 위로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약속하신 것을 지키신다는 여기에 우리의 위로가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위로는요, 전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조변석개 하는 분이라 그러면, 약속했다가 상황이 안 좋으면 없던 걸로 하자 하는 분이라면 우리는 절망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은 변해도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다 내 곁을 떠나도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복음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복음이고 그것만이 진정한 위로입니다. 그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십 절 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말씀 잘 보세요. 하나님은 강한 분이십니까? 온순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강한 분이십니까? 온순한 분이십니까? 둘 다죠. 강한 분인데 온순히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젖먹이는 암컷들, 어린 양을, 어, 창세기 삼십삼 장에 보면 야곱이 에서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함께 가자 했는데 함께 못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서가 이 사람들을 괴롭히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페이스대로 신경 안 쓰고 가면요, 뒤에는 다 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회가 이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한다고 해도요, 남을 배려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 사정을 모르기 때문에 사회적 약자가 고통받는 것은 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린 양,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하게 인도하신다는 말은요, 이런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소설에 보니까 이런 구절이 나와요. 나는 너를 강하게 키우고 싶었는데 너는 다정한 아이로 자랐구나. 자식 농사 망했다. <laughs> 여러분, 사람들의 생각에는요, 강하면 다정하지 않고 다정한 사람은 강하지 못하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자매님들, 여러분 남편이 어떤 사람 되길 원합니까? 강하고 능력 있는 사람? 다정하고 온순한 사람? 둘 다요? 그런 남편 없습니다. <laughs> 설교도 잘하고 성품도 좋은 목사님 없습니다. <laughs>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고 우리의 경험이 그렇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을 만나보니까 이 쌓인 경험이 그렇더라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의 사람 경험이 이렇다 보니 우리가 이런 인간적인 범주로 하나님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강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다정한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신앙이 경직돼 있어요. 다정하고 친밀하고 가까운 하나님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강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잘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불안하고 그래서 방자해집니다. 인간에 빗대어 하나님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욥기 새벽기도 하는데요, 다 그런 거예요. 자기가 아는 한 부분만 가지고 말하는 거예요. 다 맞고 다 틀립니다. 여러분, 성경의 하나님은 악을 심판하실 강력한 힘이 있으시면서도 그 백성을 다정히 돌보시는 온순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위로는요, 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복음이고 하나님이 위로입니다. 그 하나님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는 절망입니다. 이 위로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사는가? 사십 장 구 절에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한 사람을 두고 말하는 거죠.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어디에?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또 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새 번역을 보면요, 좀 달라요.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시온아, 어서 높은 산으로 올라가거라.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예루살렘아, 너의 목소리를 힘껏 높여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라. 유다의 성읍들에게 여기에 너희의 하나님이 계신다 하고 말하여라.
네, 좀 다르죠. 개역 개정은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누군가가 있어가지고 그 사람이 명을 받고 시온에 소식을 전하는데, 새 번역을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시온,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예루살렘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 새 번역이 훨씬 유력합니다. 뭐 개역 개정은 왜 이렇게 번역했냐, 이게 이제 어, 설명하자면 복잡한데 문법적으로 이 새 번역의 번역이 훨씬 유력하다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누군가 다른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이 시온에 전한다는 말이라기보다는 시온이, 예루살렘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절에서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라 라고 선지자에게 하나님 말씀 주셨는데, 여러분 그 말씀이 마음에 와 닿으면요, 그 다음에는 나도 그 말씀을 전해 듣고 받은 사람도 전하는 사람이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복음의 소식을 전해 들었잖아요. 그러면 그 복음이 언제 완성되는가 하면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 복음의 소식을 전할 수 있을 때 그 복음이 참 복음이 되는 거예요. 지난 주일 우리 수요일에 전도훈련학교 졸업식 했습니다. 여러분, 전도훈련 참으로 귀합니다. 누군가를 전도할 수 있게 될 때에 나에게 전해받은 이, 내가 전해받은 이 복음이 여러분 참 복음이 되는 거예요. 살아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말씀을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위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실 때는요, 그 위로가 나만 받아먹고 나만 위로받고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뭐로서? 위로로서. 하나님 위로를 주세요. 그 다음 단계 보세요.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능히 뭐하게? 위로하게 하시느니라. 능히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옛날에는 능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누군가를 위로하고 싶어도 위로할 능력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실 때에 내가 능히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워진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을 요약하면요, 위로받다 위로하다요. 위로받다 위로하다. 여러분, 진정으로 위로받은 사람은요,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온전한 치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 교육의 비결도 여기에 있습니다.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수학 성적, 영어 잘하는 방법, 그거 필요해요. 열심히 하세요. 그러나 모든 자녀 교육의 근본 문제는요, 모든 자녀 교육의 근본 문제는요, 부모들이 상처가 많다는 겁니다. 해결되지 않는 오래된 묵은 상처, 열등감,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 부부끼리 불화로 오는 그 긴장, 갈등, 그, 그 감정의 쓰레기들을. 여러분, 그래서요, 그런 책이 있습니다. 딸은 엄마의 감정 쓰레기통이 아니다. 너무 강한 제목이죠. 여러분, 이게 많은 가정의 현실이에요. 엄마 아빠의 감정에 가장 고약하고 가장 냄새나고 가장 찌르고 치명적인 그 쓰레기를 약한 자녀에게 흘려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말로 제가 부모, 부모들을 다그치려는 것이 아니라 부모들이 아, 나에게 위로가 필요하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들이 은혜 받을 때에, 부모들이 진정한 위로를 받을 때에 그 얻은 위로로 능히 자녀들을 위로할 줄 아는, 능히 자녀들의 삶에 밝은 웃음과 행복한 소망을 꽃피게 하는 부모 될 줄 믿습니다. 어제도 우리 교회 돌봄 학교로 모였습니다. 돌봄 학교 그러면 뭐예요? 이게 돌봄을 받는 건가요? 돌봄을 제공하는 건가요? 둘 다입니다. 둘 다. 돌봄 받고 돌봄을 제공하고, 위로받고 위로를 주고, 위로받다 위로하다. 이게 많은 사역의 원리가 그렇습니다. 사랑방 목자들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그 은혜를 전하는 거예요. 돌봄을 받고 돌보는 거예요. 위로받고 위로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아, 이 소리를 외쳐라. 이게 예루살렘의 사명이었어요. 오늘날 교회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향해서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게 너희들이 위로를 받고 치유를 받고 세상의 위로를, 치유와 소망을 전하는 공동체가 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출발로 내 백성을 위로하라, 마음에 와닿게 말하라. 우리 포항제일교회가 성도들의 삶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 주시는 그 위로를 마음에 와닿게 전하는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에 와닿게 말하라. 이거는요, 문자 그대로 하면 심장에 대고 말하라는 거예요. 심장에 대고. 이 말을 심장에 대고 말하라. 이 말은요, 하나님의 심장을 말해요. 하나님의 심장에서 우러나온 말인데 이 하나님의 심장이 백성들의 심장에 가 닿기를 바란다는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의 말, 빌립보서 일 장 팔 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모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사모하면요 심장이 뛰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자녀가 멀리 외국 나가서 있다가 돌아오면 놀러 간 것도 아니고 유학 간 것도 아니고 전쟁터에 나가서 총알이 빗발치고 폭탄이 터지는 자리에 가서 정말 죽을 고생 다 하고, 그러다가 포로로 잡혀가지고요 적군에서 얻어터지고 고문받고, 그러다가 구사일생으로 풀려났어요. 한국 돌아온다 그러면 여러분 포항에 앉아 있겠습니까? 어느 부모가 포항에 앉아 있겠습니까? 인천공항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비행기 도착했다는 사인이 전광판에 뜨고 저기서 젊은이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면 내 아들 어디 있나? 여러분 까치발하고 보지 않겠습니까? 그때 그 부모의 심장 뛰지 않을까요? 터져버릴지도 모를 만큼 그 아들을 향해서 뛰는 심장, 그것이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심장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 때에 거기에 참된 위로가 있는 거예요. 그 위로를 받은 사람이 또 그리스도의 심장을 갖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복음의 역사가 그렇게 오늘까지 전해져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앞으로 인내의 시기를 보내야 할 것입니다. 눈물 많은 세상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위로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아들을 주실 정도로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여기에 참 위로가 있습니다.